안녕하세요. 닥톡-네이버 지식iN 상담한의사 한형기입니다. 상담 내용을 보니 극심한 심신피로, 만성피로, 흥미상실 등을 주로 호소하고 계십니다. 업무에 대하여 근면성실하게 열심히 임하고 있는 본인에게 부정적인 피드백이 계속 누적되면서 심신피로와 무기력을 느끼게 된 것 같습니다. 이런 요인들은 업무 수행에 회의감이 느껴지게 만들고 맡은 일에 대해 흥미를 잃어 스트레스가 커지면서 허탈감을 가져다 주게 됩니다. 그 결과 직장에서의 주의 집중력이 떨어지고 동기부여도 사라지며 만성피로와 불안 신경 증상들이 발생됩니다. 일과 휴식을 통해 피로회복이 원만하게 이루어지지 못하고 피로가 누적된다면 만성피로 증후군으로 의심해 볼 수 있겠습니다. 휴식을 통해서도 원만하게 피로회복이 되지 않고 평소에 활동 인력이 절반 이상 감소된 상태라면 만성피로라고 합니다. 이러한 만성피로감이 수개월 지속된다면 만성피로 진단을 받아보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모든 일에서 흥미가 없어지고 즐거움이 줄어들면서 이전까지 즐거웠던 것들이 더 이상 즐겁지 않게 되고 활력, 식욕, 성욕 등에서도 감소되며 불면이나 과다수면 등이 나타나고 있다면 우울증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여러가지 우울 관련 증상이 수주 이상 지속되면 우울증 진단을 받아보는 것이 좋습니다. 한의학에서는 만성피로 상태를 음양기혈의 허한 상태로 보아 음허, 양허, 기허, 혈허로 진단합니다. 음양기혈이 허하여 신체적으로는 원기 부족, 정신적으로는 사고, 기억, 집중력의 저하로 인해서 다양한 증상들이 유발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울장애는 우울증이라는 개념하에 치료하고 있습니다. 우울증이란 정신적 요인으로 인해 기기가 울체되어 생긴 질환을 의미합니다. 우울증에는 크게 허증과 실증으로 구분하여 처방을 적용하고 있습니다. 모든 질환은 조기 치료가 중요하며 처음부터 적극적인 치료를 임하는 것이 좋습니다. 한의원에 방문하여 구체적인 진료 상담을 받아보세요. 감사합니다.